안녕하세요, 예화입니다. 오늘은 보아르에서 새롭게 출시한 미스팀클링 스팀 습식 청소기 가지고 왔습니다. 집에 카펫이나 패브릭 소파가 있거나 아이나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습식 청소기 살까 말까라는 고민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구매를 포기하는 이유는 정해져 있죠? 가격과 사용 빈도. 이 제품을 써보면서 느낀 점을 짧게 말씀드리자면 이 가격에 이게 가능해? 이거 두세 번만 쓰면 뽕 뽑겠는데 였거든요. 왜 이렇게 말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Let's get it! 먼저 보아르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깔끔한 디자인과 가심비로 맘카페랑 에스엔에스에서 꽤 유명한 브랜드예요. 왜 유튜브에 살림 꿀템, 쿠팡 추천템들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런 영상들 보면 꼭 보아르 제품들이 하나씩 껴있더라고요. 특히 에어프라이기랑 접이식 포트 정도? 저는 얼마 전에 쇼츠 보다가 욕실 청소기 사서 쓰고 있는데 왜 가성비 좋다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혹시 욕실 청소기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저 믿고 한번 구매해보세요. 자, 그럼 이 제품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먼저 습식 청소기 꼭 필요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네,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카펫 청소 어차피 자주 안 하는데 진공 청소기로 충분하지 않을까 했었거든요. 게다가 몇 번 쓰고 안 쓰면 돈이 아까울 것 같다는 생각도 했고요. 근데 시작이 어렵지 카펫 러그부터 패브릭 소파, 침구류 매트리스까지 생각보다 집안 곳곳에 쓸 데가 많아서 꽤 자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처럼 반려동물을 키우시거나 아이가 있는 집은 아무리 잘 케어한다고 해도 터질 사고는 언젠간 터진다는 거. 이걸 안 써보면 모르는데 한 번 써보면 계속 쓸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습식 청소기 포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가격 때문인데요. 스틱 청소기나 로청처럼 매일 쓰는 것도 아닌데 높은 가격대를 보면 망설여지는 게 당연하잖아요. 근데 또 생각해보면 요즘 청소업체나 세탁소에 러그나 카펫 같은 거 맡기면 기본 십만 원은 넘잖아요. 여기에 소파에 매트리스까지 맡긴다고 생각하면 어우, 이게 공이 몇 개예요 벌써. 이런 면에서 이 제품은 가격이 확실한 메리트가 있어요. 심지어 제가 전에 구매했던 제품이 사십만 원대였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 제품의 반 가격인 이십만 원대예요. 보통 타사 백십 볼트를 직구로 구매하면 이 가격대가 있기는 한데 에이에스는 뭐 굳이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부터 네이버 단독 오픈 출시 최저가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자세한 구매 방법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제가 미리 보기는 했는데 앞자리가 일이었습니다. 바뀌었어요. 이미 습식 청소기를 쓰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가격을 보고 배가 좀 아프시긴 할 겁니다. 그리고 가성비라는 게 가격에 비해서 성능이 좋다는 거잖아요. 이 제품은 상온, 고온, 습식 청소도 가능하고 백 도씨 살균 스팀 청소도 가능합니다. 습식 청소기랑 스팀 청소기 따로따로 구매하게 되면 이게 한 삼사십만 원은 훌쩍 넘잖아요. 두 개를 하나로 합친 건 가격 면에서도 활용 면에서도 장점이죠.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요. 보통 습식 스팀 청소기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뭔가 투박하고 로보트처럼 생긴.
근데 이 제품은 둥글둥글 귀여운 디자인에 black and white 컬러 조합이라서 깔끔하면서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살짝 과장 보태서 보면 볼수록 습식 청소기인지 가습기인지 헷갈릴 정도? 그리고 습식 청소기를 쓰면서 성능만큼이나 체감이 되는 게 무게랑 이 호스 길이인데요. 청소가 노동이긴 하지만 제품 특성상 물을 쓰기 때문에 무게가 너무 무거우면 이게 결국엔 중노동이 되거든요. 그리고 호스 길이가 너무 짧으면 여기저기 옮겨 다닐 때마다 전원선을 뺐다 꼈다 해야 되잖아요. 연장선이 있다고 해도 어쨌든 손이 한 번 더 가는 거니까 불편하죠. 근데 이 제품은 무게 사 점 이 킬로그램, 전원선 사 미터, 호스 길이는 일 점 구 미터라 사용하면서 불편하다고 느낀 적은 없었어요. 한 가지 바라는 점이 있다면 바퀴? 바퀴가 있으면 끌고 다니면서 쓰기 더 편하지 않았을까. 근데 넘어질라나? 그리고 물통도 제 마음에 쏙 들었었는데요. 사실 청소도 흐름이거든요. 할 때 빡 해야 되는데 정수통 일 점 육 리터, 오수통 구백오십 밀리리터라 중간에 물을 보충하거나 비우러 갈 일이 없어서 좋았어요. 물론 이건 일반적으로 사용했을 때 얘기고 소파나 매트리스 청소할 때는 불가항력이겠죠? 그래도 물통에 손잡이가 있어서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청소기에서 중요한 건 청소력이죠. 사용 방법은 심플해요. 물 채우고 모드 선택하고 물 스팀 분사 버튼을 누른 다음 청소하면 되고 중간중간 정수통에 물을 채우거나 오수통만 비워주면 끝! 디테일도 챙겼구나 싶었던 건 정수통 안에 필터가 따로 있더라고요. 브러쉬는 기본, 물기 제거, 셀프 클린 브러쉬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무선 청소기랑 비슷한 만 육천 파스칼 흡입력에 분당 사만 오천 알피엠으로 회전하는 모터가 탑재돼서 보통 기본 브러쉬만 사용해도 되긴 하더라고요. 물기 제거 브러쉬는 화장실 청소하고 남은 물기를 제거하거나 물이나 음료를 엎질렀을 때 쓰기 편했어요. 그리고 저도 이건 처음 보는데 셀프 클린 브러쉬가 따로 있더라고요. 제가 전에 쓰던 제품 관리 방법이 어려워서 그랬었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했습니다. 가습기나 제습기처럼 습식 청소기도 물을 사용하는 거라서 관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제대로 관리 안 하면 악취, 곰팡이, 세균까지 생길 수 있거든요. 이거 한번 그 길을 건너면 다시 돌아오긴 힘듭니다. 이렇게 브러쉬만 교체해서 호스 속까지 세척할 수 있는 게 진짜 좋았고 속이 다 보이는 투명 호스라 오염 상태를 확인하기도 편하더라고요. 살짝 팁을 드리자면 클리닝 할 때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살짝 넣어보세요. 그리고 고온 아니면 스팀 쓰면 되겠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오히려 뜨거운 물이나 스팀을 쓰면 더 안 좋아지는 오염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이나 단백질 성분이 있는 오염들은 열을 만나면 오히려 더 딱딱하게 굳으니까 상온 모드로 청소하셔야 돼요. 육십 도씨 고온 모드는 굳은 소스나 잼처럼 찌든 오염물 청소할 때 쓰면 되는데요. 물을 뿌리고 바로 닦는 것보다는 고온수 먼저 뿌린 다음 일 분 정도 있다가 흡입하면 더 잘 닦입니다. 그리고 솔 자체가 좀 촘촘하게 되어 있어서 굳이 힘 빡빡 안 줘도 충분하게 잘 닦이더라고요. 마지막 백 도씨 스팀 모드는 살균 세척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소파나 매트리스, 의자, 커튼 같이 세탁기 사용이 어려운 곳에 사용하기 좋은데요. 살짝 놀랬던 건 스팀 예열 시간이 되게 짧더라고요. 그리고 특정 부위를 살균 소독하고 싶을 때 쓸 수 있어서 집에 인형이나 쿠션, 아이들 장난감이 많은 분들은 쏠쏠하게 잘 쓰실 것 같아요. 평소에 빡빡 문질러서 닦았던 묵은 때들 순삭이에요, 순삭. 참고로 스팀 전용 브러쉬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제가 성격이 직접 하고 눈으로 봐야 되는 성격이거든요. 짜잔! 러그랑 각종 소스들까지 테스트를 위해서 준비를 해봤어요. 아, 러그 이번에 새로 쓰려고 산 건데 제발 잘 닦여라. 짜라란! 이제 세제까지는 뿌려놨고 고온수 뿌려볼게요. 세팅 끝! 자, 이제 상온 모드로 우유랑 계란부터 테스트 시작! 보이시죠? 사실 이 정도는 뭐 순삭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시작은 커피부터죠. 육십 도씨 고온수 터보 흡입 모드로 닦아주면 대충 보면 티가 안 날 정도로 닦이고 몇 번 더 닦아주니까 완전 깨끗해졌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드레싱 소스, 케첩, 딸기잼은 스팀 터보 흡입 모드로 닦아줄게요. 한 번에 닦이진 않지만 여러 번 반복해서 닦아주면 결과적으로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짜잔! 이 정도면 테스트 안 한 새 거라고 해도 믿을 것 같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스팀으로 한번 싹 살균해줄게요. 아, 아, 테스트, 테스트. 자, 이제 테스트는 끝났고 여러분들에게 경각심을 드리기 위해서 이 소파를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청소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일 년을 버텨왔는데 과연 얼마나 더러울지 기대가 됩니다. 자, 백 도씨 스팀의 터보 흡입으로 닦아줄게요. 와, 여러분 제가 지금 한 오 분? 십 분 정도 닦았거든요? 오수통 보이세요? 허! 으, 더러워. 둥둥둥 떠다니는 거. 이거 먼지부터 해가지고 여태까지 이 소파에 살았었다니. 저는 그럼 오수통 좀 비우고 올게요. 마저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혹시 보시면서 뭐 느껴지시는 거 없으세요? 건강 생각해서 공기청정기나 가습기 살 때가 아니라 청소부터 해야 됩니다. 청소부터. 안 되겠다. 잠시만요. Wait. 기왕 하는 김에 얘까지 한번 해볼게요. 깨끗할 것 같긴 한데 아니야. 그래, 너라고 깨끗했을 리가 있겠니? 이 정도면 지린 거 아닌가요? 그래도 소파랑 의자를 끝냈으니까 내일은 뭘 할까요? 소파나 의자만 해도 이 정도인데 매트리스나 침구류는 어, 생각만 해도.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몸 생각한다고 이 제품 저 제품 살 게 아니에요 지금. 이런 말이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거라고. 지금부터라도 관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관리 방법 알려드릴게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셀프 클린 브러쉬, 물통 세척. 청소가 끝나면 꼭 까먹지 마시고 셀프 클린 브러쉬로 마무리해주시고 물통, 오수통 꼭 세척 후 건조시켜주시면 되는데요. 전에 쓰던 제품은 물통 안에 손가락은커녕 손도 안 들어가서 불편했었는데 세척하기 편해서 좋았습니다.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누구 손해다? 내 손해다. 아차 싶은 순간 야차인 거예요. 무선 청소기, 유선 청소기, 로청, 스팀 물걸레 청소기에 이어서 습식 청소기까지 제가 다 쓰고 있는 청소기 모델들인데요. 빈도는 아주 많진 않지만 청소했을 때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건 습식 청소기인데요. 왜냐면 before after가 명확하고 다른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대체가 되는데 얘는 대체품이 없어요. 다만 빈도에 비해서 가격이 비싼 게 흠이었었는데 이 제품은 이십만 원대라서 습식 청소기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혹하실 것 같은데요. 특히 스팀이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 활용도도 높으니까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초특가로 한번 도전해보세요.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도 알려드릴게요. 네이버 신상위크 기간 내에 제품을 구매해주시고 더보기란 링크에 있는 폼을 작성해주시면 추첨을 통해 열다섯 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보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